자, 2단 심판관 봅시다. 세례의 불길. 세례의 불길. 앞으로 이렇게 딱 불 촥 쏘는 그거죠. 정수를 뿌린 뒤 정수가 자동으로 점화. 흩뿌리기 이후 즉시 이동 가능. 시전시간 감소. 스택화, 2stack으로 변경. 오, 이게 시전시간 감소가 된다고 하네요. 오, 빨리 나가긴 한다. 대량의 정수를 넓은 범위로 흩뿌림. 공격 범위 대폭 증가. 시전 시 플래그의 정수 스킬 자동 시전. 타격 시 플래그의 정수 데미지 동시 적용. 플래그의 정수가 쿨 타임일 경우 미발동. 플래그의 정수랑 그러면 뭐야, 같이 써지는 거야? 와, 범위 지린다. 즉결 심판. 요거는 뭐야? 찌르기 적중 시 항상 소각 상태 가르기 발동. 아, 가르기 공격 후 무적 판정 추가. 아, 즉결 심판이 원래 이렇게 썼는데 요거를 쓰면은, 아, 그 다음 고결한 경로. 자, 왜곡된 자비. 연속 베기에 타격된 적을 2단 심판관 앞으로 끌어옴. 아하, 뭐야, 연속 베기 중 심판의 일격 혹은 성염의 쇄도 스킬 선입력 시전 가능. 마무리 공격이 선입력한 스킬로 발동. 기존 피니시 데미지 동시 적용. 자, 그 다음에 정화의 불꽃. 자, 시전 시 600픽셀 내 성화가 묻지 않은 적에게도 폭발 발생. 폭발 시 소각 지속시간 1초 증가. 시전 시 성화 스택을 소모하지 않음. 항상 불이 들어오네요. 요렇게. 되게 좋다. 이러면은 쓰기가 좋네요. 원래는 이제 좀 뭔가 액션을 취하다가 써야 되는데. 그 다음에 축성. 성화의 힘을 더해 더욱 강력한 불꽃으로 거대한 폭발을 일으킴. 시전 시 성화 스킬 자동 시전. 이거는 뭐 어떻게 한다는 거야? 아, 이거는 뭐 2stack 스킬로 변경해주는 게 있었으면 정말 베스트였는데 거기까지는 너무 과하다고 생각했는지 안 해줬고, 한다고 하면 이게 좋겠네요. 예, 이게 아무 때나 쓸 수 있어가지고. 요거는 좀 또 참수, 이교도의 최후. 2단의 낙인이 찍혀 있거나 소각 중인 대상 타격 시 적에게 남아있는 성화 지속 피해를 한꺼번에 입히며 홀드 부여. 이걸 쓰면 뭐 일단 무적이라는 거지. 강력한 성화의 힘을 도끼에 이끌어내고 크게 베어 참수형을 집행. 쿨 타임이 67.5초로 증가네요. 와.
신의 뜻이다.
아, 이게 2단 심판과는 죄다 스킬이 다 비슷해. 자, 이거는 좀 원래는 와다다다다가 돌리는데 슬쩍 돌리고 이동할 수 있는 스킬. 원래는 되게 오래 돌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되게 오래 돌아야 돼. 이렇게 움직일 수 있죠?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 오케이. 요거는 뭐죠? 회전배기 공격만 진행. 총합 공격 동일. 회전 시 이동속도 40% 증가. 항상 최대 연타 기준으로 발동. 2회 스택으로 변경. 아, 이러면은 아, 이거는 거의 뭐 그냥 일단 요거 찍으면 일단 종말의 숭배자는 겁나게 빨리 돌겠네요. <laughs> 종말의 숭배자용 스킬. 자, 그 다음 역죄 단멸 1히트로 변경. 둘 다 1히트로 변경이네요. 둘 다 1히트로 변경인데 요게 지금 일단 탈리스만에 있는 거예요. 파 이렇게 한번 휘두르는 걸로. 요거는 뭐죠? 올려배기 시 지옥불의 참격이 전방의 적을 관통하며 나아감. 시전 시 자동으로 성화 상태가 됨. 어? 와. 이야, 무조건 이건데? 신벌 75렙 스킬. 항상 공중 모션으로 사용. 공중회전 횟수 1회 감소. 지금 본섭에서는 이게 이거 쓰고 있잖아요, 항상. 요렇게 점프해서도 쓸 수 있고. 아까 보니까 옆에 있는 게 1히트로 변경이네요. 전방을 향해 뛰어오르는 있는 힘껏 내려 찍어 피해를 입힘. 오, 이것도 괜찮네요. 잠깐만요. 이거랑 좀 차이가 많이 나나? 둘이 비슷한데? 차륜형. 분쇄 차륜형. 차륜 회전 속도 70% 증가. 홀딩 및 슈퍼아머인 상 대상도 끌고 오도록 변경. 요렇게 요런 스킬인데, 두 번째는 뭐죠? 심판의 일격, 신벌, 척결의 역십자 스킬 사용 중 선입력 시전 가능. 선입력, 대상 스킬의 마무리 타격 이후 차륜이 바닥에서 튀어오름. 신벌 중에 이걸 쓰면은 어떻게 되죠?
신의 성기.
아, 괜찮네요? 괜찮네요. 이게 다른 스킬 쓰면서 같이 나가게 돼가지고 되게 괜찮은데? 이단 심판관이 한번 리뉴얼을 해줬었잖아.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이단 심판관 그 일러스트 참 멋있다, 그죠?